이신칭의라는, 즉 믿음으로 의를 얻는다는 하나의 포괄적인 주제에 맞추어 단계별로 내용을 전개해 나가는 로마서 본론부 1장 18절에서 15장 13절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그 가운데 전반부 1장 18절에서 8장 39절에서는 이신칭의의 필요성과 원리 및 결과에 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이어지는 중반부 9장부터 11장에서는 이신칭의의 진리가 계시된 시점에서 이스라엘 역사를 재조명하는 형식을 빌어 이신칭의의 원리에 의해 구속사가 전개되어가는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끝으로 12장 1절부터 15장 13절에서는 이신칭의의 실천, 곧 그리스도인의 윤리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9장은 이신칭의의 원리에 의해 구속사가 전개돼 가는 과정을 다루는 본론 중반부 9장에서 11장의 계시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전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함에 있어서 하나님은 구약시대의 선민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구원 역사를 전개해 오긴 하셨으나 그렇다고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구원받은 것은 아니며 오직 하나님께 택함받은 남은 자만이 구원받았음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에 있어서 이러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알지 못하고 믿음이 아닌 율법의 행위로 의에 이르려다가 실족하게 되었음을 논증하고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면 이신칭의 진리가 계시된 시점에서의 불신 이스라엘 동포로 인한 바울의 비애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바울은 자기에게 큰 근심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이에 대해 분명한 이유를 밝히고 있진 않지만 그 이유는 동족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배척함으로 말미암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졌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으로부터 구약 선민으로 선택받고 언약들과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점에서 그들은 이방인들에 비해 매우 큰 은혜와 특권을 누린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대다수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만이 구원받을 자라는 그릇된 배타적 선민의식에 빠져서 교만해지는 것은 물론 구원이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그에 대한 순종과 믿음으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얻고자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절하고 배척한 결과 멸망의 길로 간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그러한 동족을 보면서 애끓는 심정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 5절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누렸던 영적 특권을 열거한 내용입니다. 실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풍성한 특권을 소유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과 예배와 약속과 믿음의 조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들에게서 인류의 구세주이신 그리스도께서 나셨습니다. 이러한 특권은 이 세상의 어떤 민족도 누려보지 못한 오직 이스라엘만이 누린 매우 놀라운 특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들이 누리는 특권에 합당한 삶을 살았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특권을 소유했으나 그에 합당하게 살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받은 특권으로 인하여 도리어 교만해졌으며 신앙도 형식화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그들 가운데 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악행까지 저질렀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모든 특권을 빼앗기고 2000여 년을 나라 없이 방랑해야만 했습니다. 이것이 특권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자의 결국입니다. 아브라함의 씨라고 해서 다 그의 진정한 자손은 아닙니다. 오직 이삭에게서 난 자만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인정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곧 선민은 육신의 출생을 따라 되는 것이 아니며 오직 약속을 따라 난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로 간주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곧 내년 이때쯤 내가 올 것인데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즉 아브라함의 씨 중 이삭에게서 난 자만이 참 이스라엘의 계보를 잇게 되었습니다. 리브가가 이삭에게서 쌍둥이를 잉태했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쌍둥이들이 아직 태어나지도 않아 선이든 악이든 아무것도 행한 적이 없었을 때에 하나님의 선택이 인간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주권에 있도록 하기 위해 리브가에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라는 구약 말라기의 말씀을 인용한 것과 같습니다. 이삭의 자녀 중 야곱만이 택함을 받아 참 이스라엘의 계보를 잇게 됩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하나님의 선택이 사람의 조건이 아닌 그분의 깊으신 뜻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에서의 선택과 유기의 문제가 신약시대 그들의 후손에게까지 계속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선택과 유기의 계속성은 다른 차원의 논의에 속한 것입니다. 사랑하심과 미워하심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에 달려있기 때문에 인간은 이러한 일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분을 불의한 분으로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적 이스라엘이며 그러한 참 이스라엘은 혈통적 외적 조건이나 행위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절대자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그 계보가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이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육적 장자인 이스마엘을 버리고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택하신 것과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쌍둥이를 잉태하였을 당시 아직 쌍둥이들이 태어나지도 않아 그들이 선악간에 아무 일도 행한 일이 없을 때 장자인 에서를 버리고 차자인 야곱을 택하여 이스라엘의 계보를 잇게 하신다는 사실을 실례로 들고 있습니다. 결국 본문은 참 이스라엘은 혈통이나 민족을 초월하여 오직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로 이루어짐을 보여줌으로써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결코 폐하여진 것이 아니며 오늘 우리들을 포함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참 아브라함의 자손과 참 이스라엘의 자손이 된 성도들을 통하여 더욱 견고하여지고 그 완성된 성취를 위해 나아가고 있음을 확인시켜 준다고 하겠습니다. 14절로부터 23절까지 인간이 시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 인간이 불공정하다고 할 수 있느냐는 질문을 제기한 뒤 그럴 수 없노라고 단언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고 선언하셨음을 언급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선택은 인간의 소원이나 능력의 노력에 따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긍휼에 달려있는 것임을 지적합니다. 또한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고 바로에게 말씀하신 출애굽기 9장 16절 말씀을 예로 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의 뜻에 따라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며 또 완악하게 하실 자를 완악하게 하시기로 하심을 지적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에 대해 책망하실 수 있느냐? 인간이 하나님의 선택의 뜻을 어찌 거역할 수 있느냐고 반박하는 자들의 예상 질문을 바울이 스스로 제시합니다. 그러나 과연 누가 감히 하나님께 따져 물을 수 있느냐고 반문하며 이와 같은 질문은 지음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렇게 만들었느냐고 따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예를 들어 부당성을 지적합니다. 토기장이의 경우를 들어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자기 뜻에 따라 귀한 그릇을 만들 수도 있고 천한 그릇을 만들 수도 있음을 예로 듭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자신의 진노와 자비를 나타내시기 위해 멸하시기로 예비된 그릇에 대해 오래 참으시는 것이나 반대로 영광을 주시기로 미리 예비하신 긍휼의 그릇을 통해 자신의 영광의 풍성함을 나타내시는 것에 대해 사람은 아무 이의도 제기할 수 없음을 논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전적으로 그분의 자비, 긍휼에 기초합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며 철저하게 타락한 상태에 있어서 아무도 자신의 행위로는 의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범죄하여 멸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중에 어떤 이들을 임의로 선택하신 것이므로 아무도 그분의 선택에 대해 이의를 제기할 수 없으며 제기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어디까지나 그분의 절대 주권에 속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24절부터 29절까지는 먼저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선택된 긍휼의 그릇은 다름 아니라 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유대인과 이방인 중에서 선택된 신약 성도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그릇, 즉 구원의 대상으로 선택된 자들의 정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이방인의 구원을 예언한 호세아서를 인용 제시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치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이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울 것이라 하셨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님 이스라엘의 남은 자의 구원을 예언한 이사야서를 인용 제시합니다. 이스라엘의 수가 바다의 모래 같더라도 오직 남은 자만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신속하고도 최종적으로 이 선언을 실현시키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씨를 남겨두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절되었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긍휼의 그릇으로 삼으셨는데 여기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을 일체 두지 않으셨습니다. 유대인도 이방인도 다 진노의 그릇이 되어도 할 말은 없지만 하나님은 이들 중 얼마를 긍휼의 그릇으로 불러내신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대상에 바울 자신은 물론 로마서 수신자인 로마 교인들을 포함하여 유대인과 이방인 중에서 선택된 신약의 모든 성도들을 가리키는 우리까지도 포함된다는 사실을 말하면서 감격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본래의 신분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는 다 멸망받아 마땅한 진노의 그릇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사 우리를 세상에 멸망할 자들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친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만한 어떤 공로나 어떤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멸망할 자들 가운데서 내 자신이 구원받을 자로 구별되고 선택된 사실에 감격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 놀라운 신비의 사건 앞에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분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은혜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성도의 본분을 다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총을 마음껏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30절에서 33절까지는 율법의 행위에 의지한 이스라엘의 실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율법을 몰라 의를 추구하지 않았던 이방인들이 이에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를 얻었습니다. 반면 의의 법인 율법을 추구했던 이스라엘은 그 율법이 목표하고 있는 바에 이르지 못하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의를 얻은 이방인들과 얻지 못한 이스라엘의 대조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의를 얻지 못하고 실족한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이 의를 추구하되 믿음에 의지하지 않고 행위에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이스라엘은 걸림돌에 걸려 넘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실족은 하나님께서 시온에 두신 돌이 거치는 반석이 되기도 하고 구원을 얻게 하는 돌이 되기도 할 것이라고 하였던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본문은 전 인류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강조함에 있어서 하나님은 구약시대의 선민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구원 역사를 전개해 오긴 하셨으나 그렇다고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구원받은 것은 아니며 오직 하나님께 택함받은 남은 자만이 구원받았음을 상기시키면서 이스라엘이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이러한 절대주권을 알지 못하고 믿음이 아닌 율법의 행위로 의에 이르려다가 실족하게 되었음을 논증하고 있는 9장의 마지막 단락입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 이스라엘과 이방인 모두에게 미침을 논증한 24절부터 29절에 이어 이스라엘 가운데 남은 자를 제외한 대다수의 유대인들이 실족하게 된 이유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바울은 먼저 율법을 몰라 의를 추구하지 않았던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은 반면 의의 법인 율법을 쫓은 이스라엘은 오히려 율법의 목표 의에 이르지 못하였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로 이스라엘이 의를 추구하되 믿음에 의지하지 않고 율법의 행위로 스스로 의에 이르려 한 불신앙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9장은 이신칭의 진리가 계시된 시점에서의 불신 이스라엘 동포로 인한 바울의 고통과 비애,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의 유효성과 선택에 의한 참 이스라엘의 계보, 인간이 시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주권, 하나님의 절대주권으로 긍휼의 그릇으로 선택된 이방인과 이스라엘의 남은 자, 율법의 행위에 의지한 이스라엘의 실족에 대한 이야기로 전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된 우리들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온전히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행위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